네, 안녕하세요. 잡다한 브랜드의 브랜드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제 새벽에 하고 오늘 차트 한번 설정 얘기해 보려고 해요. 새벽 세 시에 금리 결정 있었죠. 연휴 마지막 날, 예, 뭐 경기 전망, 성명서. 그 다음에 세 시 반에 또 에프오엠씨 기자회견 이런 게 있었어요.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새벽 새벽 세 시죠. 아까 새벽 세 시, 예, 금리 결정, 예, 하락했다가 여기까지 만 구천구백까지 올라왔죠. 예, 새벽 세 시 구백까지 올라왔다가 그 다음에 좀 아홉 시부터 쭉 상승을 하죠. 만 구천구백이십팔까지, 예, 좀까지 올라왔어요. 음, 또 아까 어디서 들어갔냐면 제가 원래 들어갔으면은 이제 오오팔? 아니죠. 아침에 몇이야? 여기 한 만 구천 뭐 육칠팔 저가 한 이쯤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칠이, 칠칠이, 칠칠이 정도 들어갔어요. 칠칠이 들어가서 칠구에서 나왔거든요. 네, 그런 식으로, 예. 육, 어, 계속 보셨던 분들 아까 육백에서 뭐 칠백까지 왔다 갔다 했다는 거, 연휴 때 계속 그렇게 왔다 갔다 했죠. 예. 그리고 오늘 일봉상 보면은 지금 이십일선 여기 있잖아요. 근데 이쪽 여기까지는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. 지금 거의 좀 여기 고점에 다 물려있죠. 구백십오 이쪽까지. 잘하면 뭐 오늘도 뭐 이만 선까지도 뭐 뚫고 올라간다면, 예, 이만까지 가지 않을까. 네. 이만이면, 예, 이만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있으면은 영상 또 올려드리고요. 아, 연휴 때 한번 잘못 들어와가지고 청산이 안 돼가지고 물렸어요. 그래서 그거 복구하느라고 한 삼백 정도, 예, 복구는 했는데 그냥 뭐 그런 방법은 아닌 것 같고, 예, 아무튼 물려가지고 그냥 청산하고 손절하고 나와야 돼요. 손절하고 그냥 나오고 그랬으면은 그냥 됐는데 뭐 또 그거 복구한다고 하다가, 예, 손절할 때는 과감하게 손절하시기 바랍니다. 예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려요. 안녕.